명분이 있어야 돼요. 명분 없는 전쟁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분을 만들어 어떻게 해요? 1964년 초에요. 여기 바다가 통킹만이에요. 통킹만. 일명 통킹만 사건이라고 그래요. 미국의 구축함 매덕스호가요, 이 월맹에 어뢰 맞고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해요. 미국인들이 격분합니다. 우리의 구축함을 침몰시켜? 이러면서 해외 파병안이 국회를 통과해버려요. 이래서 베트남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게 일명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나중에 기밀문서 해제되고 밝혀진 사실, 통킹만 사건은 조작된 사건이에요. 왜? 명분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베트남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 군대들이 어르신들이 와서 그렇게 전쟁을 잘했는데도 못 이긴 전쟁이 돼버린 이유가 그 앞에 우리가 몰랐던 그 10년이에요. 응오딘 지엠 정부가 나라를 완전히 다 뒤졌어. 그리고 나서 미국이 개입하고 나서 총선거를 치러서 나온 대통령이 띠에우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월남전 참전했던 용사들 분들이 자유월남의 대통령 하면 띠에우 아는 게 거예요. 그 전에 대통령이 나라를 말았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호치민 주석은 주석이 되고 나서요, 국민이 못 산다고 밥도 하루에 한 끼만 드셨다고. 반찬도 다 빼라고 그래서 반찬 3개 놓고 간장 한 용지, 국 한 그릇, 밥 한 그릇 이렇게만 드셨대요. 79세에 돌아가셨어요. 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민족주의자들이랑 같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아마 베트남 통일이 좀 더 예쁘게 잘 됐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는 분열 공산주의자들이 잡아요. 그래서 호치민 주석은 베트남인들이 첫 번째 존경하는 인물하면 절대 안 바뀌어요. 공산주의니까 알게 모르게 세뇌교육도 있겠지만 이 사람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쓴 책만 봐도 참 어렵게, 그죠? 일반인이 아니에요.